뭐 어차피 이거 두 개로 절대 안 나옵니다. 이거 안 나와요 이거. 제가 그냥 쿨하게 하고 나가겠습니다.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네, 여러분 룰렛은 제가 잠깐 다시 열어봤는데요. 쏘지 마세요. 저 오늘 출근해야 됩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소리가 안 났을 거예요. 뭐 하지 마봐요. 하지 마봐요. 아니, 아휴, 까만카오님 2만원 감사합니다. 아, 이거 왜 하지 말라고요, 니마. 자, 여러분 판돌, 노송, 여기는 뭐 석영, 운모, 그 만호, 장석, 장뼈가 솔직히 제일 좋아. 자, 여러분 이제 오늘부터 북방에서 장뼈를 캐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진짜 장뼈 나왔거든요. 여긴 틀렸어. 후, 진짜 이 한 마리 잡는 게 이렇게 힘들어 맞아?
이미 예상했었음. 크크.
야 잠깐만, 야 비늘 두 개 사가지고 비늘 지를까? 카오님 이거 비늘 언제 가져가실 거예요? 저한테 파세요 이거. 제가 살게요 55만 전에. 야 오늘 고생했는데 이거 비늘 한번 까야 되지 않을까? 오늘 고생했는데 까면 약간 보상 주지 않을까? 감사합니다. 아유. 국내성에서 깎게요. 뭐 두 개밖에 없어요 여러분. 여러분 용비 두 개 오픈하고 미련 없이, 아니, 미련 없이라고 말하면 좀 이상한데 용비 두 개만 오픈하고요. 그리고 오늘 방송하겠습니다. 여러분 무심하게 지르고 쿨하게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제 용비를 까는 이유는 하나입니다. 오늘 고생했잖아요. 오늘 철부장으로 고생했으니까 그냥 용비 까는 거지. 철부장 했는데 안 나왔으니까. 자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내일은 제가 아침에 운동하고 점심 먹고 1시쯤에 방송 시작해서 6시까지 1부 할 거고요. 2부는 저녁 먹고 나서 8시부터 할 거고, 뭐 어차피 이거 두 개로 절대 안 나옵니다. 이거 안 나와요 이거. 제가 그냥 쿨하게 하고 나가겠습니다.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오 뭐야 씨!
<laughs> 열심히 갑자기 피로가 사라졌어요. <laughs> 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너무 좋아요. 오늘 우리 철보장 승급하고 철보장 열심히 잡겠습니다. 일단은 안 뜬 사람들도 많기 때문에 저는 이제 오늘부터 좀 <laughs> 그래, 좋구나. 나는 전사다. 동동주가 필요한 5시 구석자리가 우리의 전용석입니다. 몹을 끌고 오셔서 이 자리에서 오로지 평타로 전가를 상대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일단은 저는 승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활용의 비늘과 수룡의 비늘 다 준비가 됐죠. 어제 방종하기 직전에 진짜 무심코 깠는데 화비가 나왔어요. 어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나왔기 때문에 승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갖고 왔습니다. 옥황상제님께서 좋아하실 겁니다. 진백호령과 어검술을 가르쳐드렸습니다. 신사곰님이 검제로 승급하셨습니다. 축하합니다. 좋구요. 예.
축하드리옵니다.
아, 멋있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제 좀 어검술하고 진백호령 써보고 현타를 좀 느끼러 가볼까요? 이렇게 하라는 거 아니야. 멋있구만. 아주 어렵구만. 요거 잡아보자, 요거. <laughs> 씨, 뭐야. 야, 이거 한 칸 더 뒤야, 이거? 씨. 읍다, 읍다, 이 채널 읍다. 찾았쥬? 철보장만 빼볼게, 철보장만. 싹싹, 슥싹, 슥싹, 슥싹. 뺐어, 뺐어, 뺐어. 철보장 뺐어. 오늘 왠지 뜰 것 같아? 그치, 뜰 것 같다니까, 오늘 느낌이. 느낌이 오늘 왔어. 오늘 나올 것 같아, 진짜. 잘 가라, 장뼈. 언젠간 나오겠지. 오늘도 안 나왔지만 모레는 나오지 않을까? 이번 주 안엔 나오지 않을까?